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실 분 생년월일 좀 알려주시겠어요? 자, 우리 지금 보시면 본인이 밖에 나가서 그 경제적인 활동을 하십니까?
네, 지금 직장 생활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 하는 데 있어서 지금 사람의 상대나 이런 부분에서 본인이 좀 원활하지 않다, 수월하지 않다 이 소리가 나와요.
네, 지금,
그렇게 자꾸 사람으로 인해서 구설이나 마찰 뭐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많고요. 네.
네, 네,
그, 그러, 그러다 보니까 내 경제적인 여력이 직장 생활을 한다마는 그렇게 수월하고 원활한 부분은 없어요. 또 보시면 우리 몸은 괜찮아요?
네, 맞아요. 골병이 많이 들었어요. <laughs> 지금 불안장애랑 지금 우울증, 수면 장애 때문에 약도 좀 많이 먹고 있고, 간이랑 담도랑 췌장도 다 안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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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은 건 뭐니? <laughs> 아니, 우리 자손을 봤을 때 이 병이 지금 몸 병생 상태가 이게 한두 해 된 게 아니에요.
네,
본인, 본인을 보시면 서른여덟이지만 내 십 대 때부터 몸수가 많이 편안하지 못했어야 되고요.
네.
본인이 점을 처음 본 건 아니죠?
이렇게 보는 거는 두 번째입니다.
음. 본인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내가 봤을 때 본인은 부모의 그늘에서 제대로 생활할 수 없는 부분도 굉장히 많고요.
네, 그러니까
내가 도구로 이렇게 생활을 해서 외롭게 이렇게 하루하루 버텨내가 나가야 되는 사주고, 내 어떠한 누구 하나 손을 내밀고 손을 뻗어서 도움을 청할 곳이 없다.
네, 네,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네, 네, 맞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우리 그 자손이 굉장히 외롭겠어요. 우울증을 떠나서
맞아요.
좀 어디, 어디 하나 얘기할 곳이 없다 이 얘기가 나오면서 본인이 시-, 실질적으로 그렇잖아.
네,
본인이 이 병이 지금 몸 안에 있는 병이 호전돼서 완전히 다 완치가 된다는 거는 없는 걸 본인 스스로가 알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어, 조금 본인이 본인 몸 상태를 스스로 돌봐야 되고, 그리고 지금 이 직장 안에서 있어서 자리를 한다 하지만 내가 음, 상황이 여의치 않다 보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다니는 거거든.
네, 맞아요.
음, 음, 그러니까 우리 자손 같은 경우는 내가 뭐라고 해줄 말이 뭐, 뭐냐면 본인 스스로가 나 혼자 외톨이다 이 말은, 이 생각은 조금 접어두시고, 사람의 상대에 있어서 두려움증이나 겁, 겁나는 거 이런 부분을 스스로, 스스로 떨쳐버리는 게 가장 중요하다 소리가 나와요.
맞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어쨌든 잠의 자리나 꿈의 자리나 이런 부분이 편안하지가 않잖아.
네,
그치?
네, 네,
그래서 어, 본인이 가물은 있어. 가물은 있는데 어찌 보면은 그런 얘기는 들어봤죠?
네, 한 번씩 들었습니다.
음, 그런 가물은 있는데 어떤 이런 신적인 기운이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 본인 집안 자체, 집안의 자체에서 이런 조상적인 부름, 바람, 이런 부는 바람으로 인해서 자꾸 내 식구들이 있더라도 다 너 따로 나 따로 각자 다 따로 살아야 되고, 집안 자체에 어떤 내 선대부터는 뿌리가 있었는데 그 뿌리를 내 부모자 윗대 할아버지 자부터 그 뿌리를 없앤 듯이 그러고 나서부터 식구들이 내 부모님의 부모님도 그러니까 할아버지 할머니 자도 따로따로 내 부모도 따로따로 그런 상황이 생긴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 자손 같은 경우는 조금 내가 내가 아무리 여자지만 내 이런 직성 안정시키고 내 이런 마음의 안정 안 되는 부분, 이런 부분은 내 조상의 이런 어, 바람을 좀 재워주고 나야지 어찌됐든 내 마음수나 몸수가 조금 더 편안해진다 이 소리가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상담만 하지 마시고 조금 선생님 좀 본인이 좀 믿을 만한 선생님 찾아, 찾아서 전문적으로 이렇게 대면 상담으로 해서 상담을 하시고 그런 조상의 바람이 든 부분, 내가 앞으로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는 조상에 대한 공을 들이고 사셔야 돼.
네.
아시겠지? 그러니까 본인도 사람 상대하는 데 있어서도 그렇고 어, 일하는 데 있어서도 안정감을 찾을 수가 있으세요.
네.
아시겠죠?
네. 그럼 그렇게 해야만 좋아질 수 있나요?
네, 그래야지 많이 안, 응.
아니면 제가 언제, 언제쯤이면 조금은 편안해질 수 있을까요? 이게 계속 되다 보니까 너무 많이 지쳐가지고.
그 바람을 재우고 나야지 본인이 좀 편안해져요. 병원 다니시니까 아시잖아.
<sighs>
무슨 병에 대해서 원인이 있으면 그 치료를 해야지 낫는 거지 그냥 겉핥기식으로 하면은 아무 소용이 없는 거잖아요.
네.
그쵸?
네, 네.
그러니까 그 원인이, 그러니 그 원인을 제대로 치료를 하셔야 돼. 네.
네.
됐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네.